자, 여러분 허리 쭉 펴고 이렇게 몸을 많이 움직여요. 허이, 운동 삼아서. 살아간다는 그날조차 못 주고 살아온 세월 사랑한다고 기다려달라고 이래저래 세월만 가네요. 이제 다시 후회 않겠어. 당신 하나 믿고 살겠어. 당신은 내 사랑, 나 당신뿐이요. 우리 한번 제대로 살아봅시다. 박수! 자, 오른쪽 왼쪽 헤이 헤이. 으쌰 샤 샤 샤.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넷. 남은 인생이 아프게 않겠어. 당신 하나 믿고 살겠어. 당신은 내 사랑, 나 당신뿐이요. 우리 한번 제대로 살아봅시다. 이제 다시는 아프게 않겠어. 당신 하나 믿고 살겠어. 당신은 내 사랑, 나 당신뿐이요. 우리 한번 제대로 살아봅시다. 우리 한번 제대로 제대로 살아봅시다. 박수! 아시죠? 내가 죽고 싶다고 죽어지지 않는 세상 아시지? 응? 그래요.
이 의학이 발달돼가지고 아이고 나 죽어 나 죽어 근데 병원에 가잖아. 그럼 다 살려놔. 그러니까 건강할 때 건강도 지켜야 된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 제가 티비를 지난번에 한번 보니까 어떤 백네 살 되신 할아버지 이야기야. 근데 지금 그분은 막 운동도 하고 스쿠터, 스쿠터 알죠? 스쿠터를 타고 막 세 시간 동안 아들네 집 가고 막 그래. 그래서 내가 그걸 보고 와, 그래서 조금 한번 궁금해서 계속 보게 된 거예요. 봤더니 이분이 어 육십 세에 이제 퇴직을 하고, 육십 세에 퇴직을 하고 그때부터 내가 뭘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더래. 그래서 막 여행을 하기 시작을 했다네. 그렇게 해서 삼십 년을 여행을 했대. 그럼 몇 살이야? 구십 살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자식들이 아버지 이제 여행 못 가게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는 죽을 맛이라는 거야 이제. 아이고 나는 그냥 집에 앉아갖고 그냥 어? 이제 죽을 날만 기다려야 되나? 그건 아니다 싶지. 어. 그러니까 이분이 인터넷이지, 컴퓨터, 핸드폰 이런 걸 기가 막히게 하더라고. 사실 우리 엄마는 핸드폰 다룰 줄도 몰라. 전화 받는 것도 몰라. 야, 핸드폰 나 필요 없다 이래. 안타깝지. 안타까워. 내가 가까이 살았으면 함께 같이 할 텐데 멀리 있다가 보니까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우리 엄마 같으니까 늘 이야기하는 거야. 나 있잖아 스마트폰 몰라. 응? 나 있잖아 노래, 아이고 옛날 노래나 흥얼거리지 뭐 새로운 노래 머리 아파서 안 배우고 싶어? 이런 사람은 큰일 난다. 그걸 방에 누워있는 거요. 응? 방에 누워있으나 산에 누워있으나 똑같은 인물이 돼. <laughs> 아니 진짜 그래. 그래서 머리 헤어스타일, 의상 입는 거 이런 거 하나까지도 신경을 쓰는 거야. 왜냐면 젊게 살아요. 젊게. 그리고 또 젊게 보여야 되고. 그러면 칭찬 한마디가 얼마나 나를 또 젊게 만들어줄 거야. 그죠? 그러니까 노래 어려운 노래고 처음 부르는 노래 누구나 다 어려워. 하지만 그거를 배우려고 앉아있고 와서 있다가 보면 저절로 입에 딸짝거리고 이러면은 네 뇌가 운동이 돼서 건강해진다니까. 나는 직업적이었기 때문에 라도 참 다행이야. 나는 아마 집에 있었으면 우리 회원님들처럼 이렇게 내가 이렇게 여가선용 한다고 노래교실 나올까 한번 반문을 해봐. 오, 정말 대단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직업이니까 그래도 꾸미고 막 나오는 거야. 집에 있으면 꾸미기나 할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 진짜 우리 회원님들은 대단한데 용기를 내서 끝까지 백이십 살까지 오케이? 오케이? 응. 한번 잘 살아보자고. <laughs> 알았지? 이제 우리 제이의 인생에 가서 인생 후반전이 우리 딸이 그래. 시집 가면서 엄마 아빠하고 둘이 잘 살아봐 하고 <laughs> 둘이 잘 살아봐 어, 이러면서 시집 가더라고. 어, 근데 내가 우리 남편한테 그랬어. 이제는 우리, 왜냐면 우리 제가 성격이 좋아요. 엄청 좋아. 나는 싸움 안 붙여. 어, 우리 남편도 원만한, 우리 둘 다 원만한 성격이야. 그러니까 한 사람하고 연애도 그렇게 오래 하고 이렇게 살고 있는 거지. 그래도 티격태격은 하지. 왜 안 할 수 없잖아요. 그지? 예, 아무래도 그런 건 있는데 그래도 우리가 그나마 그런 티격태격도 이제 하지 말고 우리 잘 살아봅시다. 내가 그랬다니까. 아, 그래야 즐겁고 재밌게 사는 거지. 알았, 맞지? 네. 우리 남편은 이 전반기, 지금 후반기라면 이 전반기 때는 절대 미안하다는 말을 안 했어요. 내가 뭔 말을 하면은 듣지를 않게 다 자기가 울어다. 내가 이번에 우리 자기야 내가 이런 일이 있는데 화내지 말고 그 이야기 들어. 끝까지 듣더라고. 그러더니 단박세 어 알았어. 딱 이러는 거야. 나 첫일이야. 그래갖고 깜짝 놀래갖고 내가 눈물이 울컥 쏟아지더라니까. 어, 우리 남편이 철들었어요. 이제 잘 살아. 우리가 이제 손잡고 열심히 끝까지 잘 살아보는 거야. 뭐 뭔지 알지? 에이, 얼마나 좋아. 슉! 박수! 오른쪽, 왼쪽! 둘, 셋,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자, 다시 가겠습니다. 준비, 허리 준비, 네, 오른쪽, 왼쪽. 준비. 사랑한다는 괜한 말조차 못해주고 살아온 세월. 하나, 둘, 셋, 넷. 참아야 한다고 기다려야 한다고 이래저래 세월만 흐르고 이제 다시는 나 후회 안 했어. 당신 하나 믿고 있어. 당신은 내 사랑, 난 당신뿐이요. 우리 한번 제대로 살아봅시다. 헤, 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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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 하, 하나, 둘, 셋, 넷. 남은 인생이 아픔 안에서 당신 하나 믿고 살겠소. 당신은 내 사랑, 나 당신뿐이요. 우리 한번 제대로 살아봅시다. 이제 다시는 아픔에 안에서 당신 하나 믿고 살겠어. 당신은 내 사랑, 나 당신뿐이요. 우리 한번 제대로 살아봅시다. 우리 한번 제대로 제대로 살아봅시다. 박수! 감사합니다. 노래가 참 좋죠? 부를수록 맑아진 노래인 것 같습니다. 자, 이 노래 앞소절 내 스스로의 독백 나레이션. 사랑한다는 어? 해봐요. 시작. 네, 한다는 여러분 이렇게 가거든. 한다는 흘려, 그냥 소리가 흘려 흘려가잖아. 딱 짚어주는 소절이 있어야 돼. 어디? 사랑한다는. 얘서 여기서 딱 짚어줘야, 꼬집어줘야 다는 소리를 읊조릴 수가 있어. 시작. 사랑한다는. 여기서 하늘에서 딱 멈췄는데 다는 이렇게 불러버리면 노래가 도루마비 타불이 돼. 사랑한다는 이렇게 할 수 있어? 네. 잘 해봐요. 호흡을 섞어요. 사랑한다는 시작. 사랑한다는 시작. 다는 배 힘주고 시작. 다는 그 쥐어짜는 소리 시작. 다는 연결 시작. 사랑한 다는 지금 딱 한 사람이 사랑한다 바로 바짝 붙었어. 한 다는 시작. 사랑한 다는 잘했어요. 그난 말조차 시작. 그난 말. 예, 그, 이, 이 조자를 잘해야 돼.
그난 말 좋자 좋자, 응? 좋자 이러지 말고 좋자. 응? 해봐 시작. 그난 말 좋자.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이게 지금 아직도 지금 이렇게 봐봐. 노래교실 오니까 여고생 같잖아. 아니 노, 노래교실 오니까 여고생 같지 않아? 어, 뭐 그 조지라는 소리가 나오니까 그렇게 웃어. <laughs> 어? 웃을 일이야? 아니 봐봐, 우리 고등학교 중학교 가면은 어릴 때는 뭐 철수와 순이가 뭐 소풍을 갑니다 이러다가 갑자기 중학교 가잖아. 그러면 외국 이름이 나와요. 우리 집 어, 뒷집에 엉클 조지는 하면서 <laughs> 어? 그러면 막 애들이 쑥스러워갖고 말을 못해. 걔네들은 그게 성씨거든, 조지. 어? 어. 근데 이제 그게 말이 막 서툴러와가지고 막 조지 브라운이 어쩌고 이러면 막 말을 못하고, 어, 지금 딱 여고생들이네, 여고생들이야. 어? 이 옛날에 보면은 그 전화기 있지, 전화기. 백색 전화는 어느 집에 있었어? 아니 부잣집에도 있었지만 이장집에 하나 있었잖아. 이장집에는 대표로 놔주는 거야. 왜 놔줘? 동네 급한 일 있을 때 바꿔주라고 있는 거 아니야? 그제? 어. 근데 순이네 집이 딸만 셋이야. 그래가지고 객지로 다 시집 보내놨어. 근데 막내딸이 미국으로 갔어, 미국으로. 근데 이제 아버지 칠순이래야. 칠순이라 이제 와야 되거든? 어, 와야 되는데 미국에 있으니까 어렵잖아. 그러니까 이장댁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 아이고 이장님, 어휴 너 누구냐? 저 순인데요. 뒷집 순인데요. 어, 순이야 너 이번에 아버지 잔치에 와야지. 그러니까 아니 근데요 제가 못 가겠어요. 왜? 남편 조지가 아파서요. <laughs> 그러네. 아니 뭐라고? 아니 남편 조지가 아파서요. 아니 이 중요한 때 왜 또 남편 조지가 아프다냐? <laughs> 아니 그거 말고요. 아니 글쎄 조지가 아프다며. <laughs> 얼마 쓰리고 아프겠냐. 아니 그게 아니고요. 조지 브라운이 아파. 아 그러니까 조지가 부러졌다는 거 아니냐. <laughs> 성과 이름이야. 조지 브라운이야. 아무리 말을 해도 이장님은 말귀를 못 알아듣고 자꾸 전화비만 올라가고. 아무튼요 남편 조지 브라운이 아파서 못 가니까 아빠한테 그렇게 전해줘요? 하고 전화를 끊어서 야 걱정하지 마라, 내가 아버지한테 잘 전할게. 그래놓고 이제 이장댁에 이장이 이제 뒷집 순이네 집에 가는 거야. <laughs> 순이 아버님 있는가? 아, 예, 이장 어르신 오셨나요? 아이 글쎄 이번 잔치에 이 순이가 못 온다네. 왜 오냐? 아이고 순이, 아이고 순이 그 뭐냐, 에, 에, 남편 내 조지가 부러졌대나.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이샤나, 아이고 뭐 미제 좋다더니 미제 좋, 좋도 아닌가지고 아유 야 국산은 그냥 삼십 년을 써먹어도 끄떡없어. 아 그게 말이요 얼마나 시리고 아픈 거냐. 아유 이번 잔치 못 오더라도 아쉽게 생각은 하들 말고 에, 아무튼 그런 줄 알아. 아유 아유 그 말이 맞아. 국산 것이 좋은 것이요. <clears throat> 그난 말 좋죠. 쑥스러워하지 말고. 나도 이제 나이가 들긴 들었나 봐. 옛날에는 이런 이야기 알아도 그냥 가만 지읒자 받침도 말도 못했는데 요즘 아주 자연스럽게 나와. 자, 거기까지 준비. 오른쪽 왼쪽. 사랑한다는 그난 말 좋죠. 못해주고 살아온 세월. 여기 못해주고, 여기는 못해주고 연결이야. 여기는 시작. 못해주고 시작. 살아온 살아온 온, 온 위로 시작. 살아온 세월. 오케이, 잘했어요. 처음부터 여기까지 다시 한번 갈게요. 여기까지 호흡을 실어줘. 알겠어요? 준비. 그냥 사랑이 아니라 사랑이야. 헤이. 사랑한다는 그런 말조차 못해주고 살아온 세월. 다음 소절 셋, 넷. 참아달라고 기다려달라고 이래저래 세월만 가구려. 여기는 돌아보니 참 아쉬웠던, 응? 그런 소절들이 많아. 그러니까 아, 내가 왜 그때 잘해주지 못했나. 한탄. 그래서 한탄스러움을 한숨으로 토해내듯이 소리를 내뱉는 소리가 많아. 참아야 여기서 이렇게 참아야 한다고 이러지 말고 참아야 한다고. 그렇지. 여기도 기다려 달라고 이런 소절을 탁 밑으로 터트려야 돼요. 이래저래 이래저래 세월만 가구려. 이렇게 토해내는 소절이 바로 여기 소절에 있다는 거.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 번 더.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시작. 사랑한다니 준비해. 괜한 말조차 못 주고 살아온 세월. 자, 토해내는 참아달라고 기다리라고 이래저래 세월만 안 해요. 자, 소리 높이면서 해. 이제 다시는 아프지 않겠어. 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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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제 다시는 신이 여기 잘해야 돼. 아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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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다가 터뜨려. 시작. 아프게. 옳지. 아프게 이러지 말고 아프게 시작. 아프게. 않겠어. 자, 연결 시작. 아프게. 아니 개 끌고 내려가지 말고 아프게. 여기서 터뜨려. 시작. 아프게. 옳지. 아프게 이게 아니라 아프게. 시작. 아프게. 않겠어. 당신 하나 믿고 끊어주고 살겠어 살겠어. 소자는 살짝 내려놓기. 아, 배만 입만 열고 아, 배로 호흡을 짜. 알겠어요? 네. 뭐, 알아? 네. 오케이. 자, 그럼 자, 오른쪽. 자, 오른쪽. 왼쪽 해. 사랑하다니 괜한 말조차 못 주고 살아온 세월. 하나 토해냅니다. 해. 참아달라고 기다리라고 이래저래 세월만 안 해요. 하나 둘 셋 넷. 이제 다시는 아프지 않겠어. 당신 하나 믿고 살겠어. 준비. 당신은 내 사랑, 난 당신뿐이요. 우리 한번 제대로 살아봅시다. 박수. 꼭대기 달려있네. 당신은 내 사랑. 시작. 당신은 내 사랑. 둘, 셋. 나 당신 둘, 셋, 나 당. 손도 쉬어야 되고 나자도 나와야 돼. 한 박자에. 둘, 셋, 나 당신뿐이요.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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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이거 잘해. 자, 당신은 시작. 당신은 내 사랑. 둘, 셋, 나 당신뿐이요. 둘, 셋, 우리 한. 둘, 셋을 기억하세요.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준비해. 당신은 내 사랑, 나 당신뿐이요. 우리 한번 제대로 살아봅시다. 박수. 해, 이 절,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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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느린 인생이 아프게 않겠어. 당신 하나 믿고 살겠어. 당신은 내 사랑. 둘, 셋, 나 당신뿐이요. 우리 한번 제대로 살아봅시다. 한 번 더. 이제 다시는 아프지 않겠어. 당신 하나 믿고 살겠어. 헤이. 당신은 내 사랑, 나 당신뿐이요. 우리 한번 제대로 살아봅시다. 우리 한번 제대로 제대로 살아봅시다. 일어나세요.